예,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볼일을 보다가 거래처 방문했다가 나왔는데, 어휴, 지금 날씨가 매우 추워요. 여기 워싱턴 일원도요. 제가 차 안에서 잠깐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다들 평안하실 줄로 믿고요. 아니 무슨 더불어공산당에서 정말 추악하네요. 내로남불의 끝판왕이라고 해야 될지. 이번 김경수 경남도지사 구속 판결을 놓고서 무슨 사법농단 적폐 세력의 보복이다 그러는데, 우선 말이 안 되는 게, 지금 더불어공산당은 야당이 아니고 집권 여당이에요. 더더군다나 지금 정권이 아직도 3년이나 남아있는 살아있는 실세 정권을 향해서 보복을 한다 이런 걸 논한다는 자체가, 그리고 또 웃기는 거는 어떻게 자기들 입맛에 안 맞는 판결을 하면 적폐가 되는 겁니까? 자기들 입맛에 맞는 판결을 했을 때는 그렇게 사회 정의가 구현이 실현됐다는 등 온갖 같은 사람을 놓고서 그렇게 180도 다른, 그리고 자기들이 입맛에 안 맞는 판결이 나오면 그게 무조건 적폐가 되는 겁니까? 이게 말도 안 되는 소리 아니겠어요? 그래서 지금 박주민인가 그 좀 머리 벗겨진 놈 변호 더불어공산당 의원이죠. 그를 단장인지 대표로 해서 사법농단 적폐청산위원회를 결성했다 그래요. 이름도 더럽게 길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사람들의 적폐에 대한 개념은 나의 생각과 다르면 적폐가 되는 거예요. 이런 말도 안 되는 적폐 논리가 어디 있습니까? 법원을 삼권 분립제인 대한민국에서 입법부에서 자기들 입맛에 안 사법부에서요. 참 죄송합니다. 사법부에서 자기들 입맛에 안 맞는 판결을 내렸다고 해서 그걸 적폐로 몰고 적폐 청산의 대상으로 몬다면은 이게 어떻게 말이 되냐는 소리예요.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서로 삼권 분립이면 서로 존중해 주는 게 있어야죠. 또 판사 탄핵을 논하더라고요. 판사 탄핵 이렇게 뜻대로 쉽게 되는 건 아니겠습니다만은, 자기들의 입맛에 맞지 않는 판결을 내릴 때마다 이렇게 판사 탄핵을 들고 나온다면 대한민국 판사가 어떻게 판결을 내리겠습니까? 불안해서.
그리고 행정부가 이렇게 집권 여당이 행정부나 이렇게 힘을 합해서 사법부를 이렇게 공격을 한다면 이거는 진짜 그야말로 옛날 공안정국으로 다시 돌아가자는 것밖에 더 됩니까? 그럼 자기들이 스스로 적폐의 함정으로 자기들 스스로가 들어가는 거 아닙니까? 물론 3분의 1 이상의 의원이 발의를 하고 과반 이상이 동의를 했을 때 그게 이제 탄핵이 이루어진다는데 아직 뭐 125석이든가요? 과반에 훨씬 부족하죠. 한 25명 정도가. 그런데 이제 또 이게 전 그렇다고 안심하고만 있을 일은 아닌 게요. 자유한국당하고 바른미래당이 제 생각에는 찬성해 줄 리가 없어요. 이 안에 대해서. 근데 문제는 이제 정의당이죠. 이제 소위 말하는 꼬마 여당이라고도 불리는 이 꼬마 여당 정의당. 이게 이제 거의 뭐 방송에서도 보시면 알겠지만 패널로 나오면 더불어공산당하고 정의당하고 같이 앉아요. 그런 프로그램 여러 보셨죠? 거의 이제 당명만 다르지 뭐 하는 거나 지향하는 바가 거의 98%는 일치하는 두 당이겠죠. 정의당, 제가 볼 때는 이거 꼬마 여당에 이거는 또 심하게 말하면 이건 당 이름만 다르지 사실은 더불어공산당의 그 일종의 더불어공산당이 헤드라면 이건 테일이에요. 그러니까 한 몸에 있는 그러니까 일종 관제야당이죠. 관제야당. 이제 거의 무조건 이제 더불어공산당과 함께 같이 거수기 노릇을 하는 관제야당에 불과한 정의당이 좀 걱정되고, 또 민주평화당이라고 있지 않습니까? 어차피 레드 칼라가 같은 일부 사안에 대해서는 뭐 반대 의견을 내기도 하지만 또 이렇게 북한 문제에 대해서는 뭐 박지원이가 더 청와대보다 앞장서서 뭐 지랄 염병하고 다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민주평화당과 일부 무소속 의원, 그리고 그 관제야당 정의당 이렇게 합친다면 또 과반이 넘지 않는다는 보장도 없어요. 이거 불안하기도 한 사태입니다, 이게. 물론 더불어공산당에도 의식이 있고 양식이 있는 의원이 있다면 이탈표가 나올 수 있겠죠. 자기들 설마 더불어공산당 소속이라고 전부 빨갱이 속성을 가진 사람은 아니지 않겠습니까?
좀 양식이 있고 양심이 있는 더불어공산당 의원들의 그 반대를 좀 기대하고요. 이 자기들 입맛에 맞지 않는 판결을 나올 때마다 이렇게 판사 탄핵을 들고 나온다면은 그야말로 대한민국이 뭐가 되겠습니까? 콩가루 집안, 콩가루 국가가 되는 거지요. 이래서야 사법부 판사들이 뭐 불안해서 재판을 하겠습니까? 그리고 전부 정부에 아부하는 판결만 해야 되고, 옛날 이승만 박정희 그 전두환 서슬퍼런 독재 시절하고 지금 글로 다시 돌아가자는 것 같아요. 그 공안 시절로. 지금 더불어공산당 소속 의원들의 그 머리에 한계가 이거밖에 안 되나, 정말 한심해서 정말 한 말씀 올려보고요. 여러분들도 한국도 춥다고 얘기 들었는데 감기 조심하시고요. 예, 또 뭐 추위에 조심하시고, 또 오늘도 이렇게 한 말씀 드렸는데, 좋아요와 구독 꾹꾹 꽉꽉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제 영상 아직은 시작 단계요. 구독자도 많지 않지만 여러분들의 힘이 되면 또 늘어날 것으로 생각하고, 예, 또 다음 컨텐츠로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